오, 캐릭터.
역해? 역해 별로 안 이쁜데?
분홍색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쎄분홍색임? 아, 이거 가슴이에요? 왜 이렇게 흔들려요? 이거 좀 그런데?
야, 기억났다.
어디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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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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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슴 어디 가슴 어디 어디
내가 곧 나가서 보여줄게. 아니, 기다려봐. 아니, 기다려봐. 기다려봐. 아니, 기다려봐. 기다려봐. 아니, 이거 가슴이 이게, 이게 맞아, 이게?
어디?
어, 야, 미안하다. 가려졌다. <laughs>
아,
야, 위에 역해 있다. 이거 가슴 말하는 거 아니야?
근데 이 가슴보다 내 가슴이 골이 더 잘.
뭐 하는 게임임?
네.
일단 내려감?
어디?
이거 얘가 말하잖아.
스토리 요약 좀.
이거 그냥 우주 가서 자원 캐오래.
일로 일로 나 이상한 데로 왔어. 이건가?
슝.
뭐야? 어, 어, 나왔어.
오, hi. 오.
그 거기 올라와서 무슨 그 미시 여자한테 말 걸면은
맨 오른쪽, 맨 오른쪽, 여기.
미시. 오씨, 뭐야 이거? 에?
가자!
가자!
이거 그 파란머리한테 임무를 받아야 돼.
에?
임무 일부터 해볼까?
임무선.
어 뭐야 이거 이거 공유네.
어? 같이 되네.
아 그러면 나 몰라.
나 뭐 캐야 돼?
일단 다 캔 다음에 다 캔 다음에 해야겠다.
티타늄이랑 철 싹 다 캐서 그냥 한 방에 깨자.
어, 나 이거 못 캔대. 이거 나 못 캐.
내가 해줄게. 아,
캐져요?
아 땅 파는 거.
되는데?
응, 나 안 캐지던데?
구라야, 안 되네.
아이씨, 뭐야?
어, 어 깜짝이야.
어, 뭐야, 모듈 잠금 해제했대.
어 내가 했어. 모듈 설계도를 받았대.
윤차이라는데?
어? 언니 이거 봐봐요. 나 다리 바뀜.
뭐야? 어, 그러네?
어, 뭐야?
어떻게 바꿈?
이 여자한테 사백 원 좀 바꿀 수 있어.
아,
이렇게 모듈을 하나하나씩 해금하는 건가 봐.
됐다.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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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듈 해제, 해제했어.
버리기.
이번에 해제된 게 뭐임?
바꿨어.
드론?
드론.
오!
모두 판매. 개짜다던데.
어.
F?
근데 이거
우와.
F?
들어온 거든.
F 폭탄.
그거 뭐야?
근데
나 이거 다 판매, 판매했다, 광물.
다 판매해요?
많단 말이야.
안 돼요. 미션 해야죠.
어, 근데 일단 우리 spec up 먼저 아닐까?
그러니까!
그 미션을 해야지 설계도가 열리는 건데 그거를 머싸가 지금 팔아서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 미션을 해야지.
음. 나 그래서,
우리 아니라니까 <laughs> 판매하지 말고.
모르겠네.
아니, 우리 그래서 모듈 업그레이드 했잖아. 이제 더 나은 노가다를 위한 노가다를 하는 거지.
그런가?
어?
아,
오케이, 마지막 벽돌.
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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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니. 설계도 뭐야 저거? 뭐 오픈해준 거임? 어, 드릴 드릴 드릴.
드릴이다, 드릴, 드릴.
오! 드릴 개비싸.
얼만데?
천 얼마요?
자비야?
어?
너가 내 돈을 먹은 것 같아.
아니야, 그거 나 돈 안 보여. <laughs> 아이 자식아.
아, 그래?
씨.
<laughs>
<laughs>
이거 어차피 다 공용 아님?
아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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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님.
아님, 아님, 아님. 돈 공용 아님. 돈은 개인임.
아, 그래?
갑자기 <laughs> 졸라 조심스럽게 말하길래 뭔가 했더니 돈 먹은 것 같아.
중요한 사항이긴 해, 그건 사실.
맞긴 해, 맞긴 해.
지르코늄 세 개만 있으면 됨.
이거 하고 백 미터까지 내려가래. 어, 나이스. 자, 백 미터까지 내려갑니다.
나 내려왔다.
어, 뭐야, 여기. 아이.
Hi.
아, 이제 왔어?
여기서 뭐 파?
이걸로 채굴장 만들어서 자동으로 뭐 하는 건가 봐. 발전소 어쩌고.
뭘 해야 되는데, 여기?
몰라. 왼쪽으로 와봐. 뭐 있음. 이상한 외계 보석 같은 게 있음. 여기서 발전소를 하는 거네.
뭘 넣어야 되지? 알칼리?
알칼리 금속, 알칼리 토금속, 전이금속.
아칼리는 알아도 알칼리가 뭐야?
이거 뭘 넣어야지 이게 열리는 거지? 아, 뭐든 뭐든 넣으니까 들어는 간다.
몰라, 나 이렇게는 좀.
아, 뭐든 넣으면 들어감. 그냥 대충 캐면 뭐 들어가긴 함. 음, 음.
아, 금속 종족이래.
나이스.
알칼리 종족이 있고 그런가 봐.
시청자들은 똑똑한 사람들이 많지?
저거 아닌가?
존나 다 설명하고 있음.
<laughs> 사람이 많아서.
<laughs> 됐어, 됐어. 완성했어.
뭐 만들었어.
그 이제 오른쪽 가서 그거 마저 완성해야 돼.
어. 아, 뭐야, 두 개나 필요하네? 저 광산 설치하면 뭐지?
오케이. 채굴해주지 않을까?
흙버리기. 아, 자동으로.
어, 조금씩 느리게.
됐다.
됐다!
어, 나이스.
어.
뭐가 된 거임 그러면?
밑에 채굴기가 생겼어.
뭐 해주는데?
그냥 뭐 채굴해주나봐. 또 다른 채굴 장소가 있는 것 같아.
나 장비를 업그레이드 하는 걸 거다.
이것보다 두 배는 깊어.
아, 저게 그건가 보네. 백 미터마다 나오는 그냥 약간 관문 같은 건가 보네.
여기서는 끝난 건가? 허브로 돌아가라는데? 주요 목표가?
허브로 돌아가래. 다른 행성 가자 이러면. 설마 이거, 아, 아까 깊이가 백이구나.
여기가 깊이가 이백이네.
점점 더 깊어지네. 가자! 오, 저거 생긴 거 봐.
불소 좀 캐줘.
어, 다 켰어 나 불소. 저 밑에 무슨 뾰족한 불소 모양도 있네?
그건 산소.
저게 산소.
내려가요. 오, 밑에 뭐 있다.
어?
송편같이 생긴 거 있다. 네온.
아, 뭐야, 임무 이로 바뀌었어 갑자기.
깼어 내가.
뭐가 언락된 거야?
그 바퀴 바퀴.
바퀴? 아, 이동 속도가 빨라지긴 하네요. 새 건물이 오픈됐대. 히터. 어, 나 온다!
얼어? 왜?
어, 너무 밑에 내려가니까 얼어요. 폭풍 쳐가지고.
아, 그러면은
히터 건물을 가보라는데? 아, 있네. 건설 모드에. 아, 근데 재료가 필요해. 나 히터 밑에 깔고 싶은데 이거. 어, 나 지금 재료가 없어. 잠깐만, 재료, 재료 봐봐. 어, 비금속 카테고리 다섯 개.
네온 세 개.
어, 됐다. 히터 깔았어.
어, good.
전력이 없대요.
그 발전소 설치해야 돼.
발전소?
그 아까 봤잖아. 그 무슨 이상한 외계인 그 무슨 바위같이 생긴 거.
됐다.
어, 씨발 뭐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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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어어어.
아, 보여줄게.
왜? 왜? 왜?
아, 일로 와봐. 차비 일로 와봐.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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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거 봐봐.
우와! 어떻게 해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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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우는 건 자동으로 지워지네? 도승철은 살아있다.
안 죽었어 애초에.
아, 네온. 네온이 없긴 하네.
네온이 왜 필요한데요?
지금 언락.
또 오른쪽 위에 봐봐.
저 양동이 굴, 굴삭기 굴삭기 끝.
아.
아, good.
어, 이러면 채굴기가 업글된 건가? 우와.
어? 메리 크리스마스.
어디?
산타 모자. 나 산타 모자 받았음.
우와! 메리 크리스마스! 언니, 일로 와보세요.
C가 누구더라?
어,
C가 누구야?
여기, 여기, 여기.
뭐야?
메리 크리스마스!
어, 오, 돈이다.
<laughs> 아이, 진짜. 돈, 돈이다! 먼저 나오면 안 되지.
아, 아, 다 벌자고 하는 건데.
선생님, 감정 좀.
사라졌음.
이거, 이거 위에 발전기부터 지어야 돼, 우리.
발전기 뭐 필요한데?
오, 봐봐. 한번 넣어봐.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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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비활성 기체가 뭐야?
산소인가 본데?
아, 말을 존나 어렵게 해.
그러니까 왜 이렇게 해놓은 거야? 그냥 뭐 필요한지 따다닥 설명해주면 좋은데.
어, 됐다. 발전기 만들었어요. 이러면 된 건가?
띵땅땅땅땅땅 띵띵땅뚱땅땅.
그거 내가 아까 보니까 무슨 선으로 연결하던데?
됐다! 히터!
히터 만들면 어떻게 되는데? 더 내려가죠?
어, 근데 하나 만들어놨다. 음, 야르. 아씨, 돈 좀 곱게 주지.
이제 뭐, 이제 뭐 해야 되지 여기?
음, 뭐
아니, 돈을 던져, 씨.
그러니까 이 새끼들 그냥 계좌이체 해주면 안 되나?
그니까, 그냥 은행에 넣어놓으면 안 돼? 이거 이 자식.
싸가지 없이 주네. 납 알루미늄.
어, 나 다 팠다. 어, 님들 내려와봐요.
어, 해상
이 폭풍이 저 밑에 있는 누군가가 설치해놓은 팬 때문에 생기는 거래. 저걸 부수라는데? 언니, 이거 와서 보세요.
파괴.
예, 잠깐만요.
부수, 부르라고?
보세요. 내 발음이 구린가?
부수라고?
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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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세요. 아, 나 근데 요즘 엄마도 그렇고 자꾸 내 말을 잘 못 알아들어. 나 요즘 발음이 안 좋아졌나 봐.
뭐가?
나 발음 완벽한데? <laughs> 진짜 안 좋아진 게 맞나 봐, 나.
아니 너네 너네 의사소통이 이렇게 <laughs> 묘하게 엇갈리냐?
이거 봐요. 얘가 뭐 얼음 폭풍 만드는 애래요. 그래서 파괴하래요. X 꾹 눌러서 파괴하면 되나 보. 어, 여기, 여기 행성 끝났나 봄.
뭔가 불
아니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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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해야지. 그거 그거 광산.
꼭 해야 되나?
왜냐면은 모름. 나중에는 막 여러 행성에서 뭐가 좀 필요하나 봄.
불소도 비금속이겠지? 근데 불소는 맨날 그 입에서 막 가글 했던 거밖에 생각이 안 나.
<laughs> 오랜만이다.
그거 너무 그거 요즘 안 해요 그거.
네?
전 태어나서 한 번도 해본 적 없음.
떴다!
된, 된 거 아님?
정요리!
수소?
일단 내려가. 오, 알루미늄.
탈륨 나왔다, 탈륨.
와, 이건 뭐야? 아, 이게 알루미늄이야? 알루미늄 개 이상하게 생겼는데? 무슨 마같이 생겼네, 마.
야, 우리 패시브 레벨 찍은 사람 있어?
올라가.
저요.
아, 계속 찍고 있었어?
패시브 레벨이 뭐야?
일로 와봐. 얘, 얘, 얘 이거 안경제비한테 패시브
근데 별로
오, 이거 뭐야?
레벨 찍을 수 있나 몰랐어.
별로 별로 안 좋아가지고 그냥 굳이였는데.
어, 운반 용량 이런 거 많이 올라가는데? 어메이징.
너무 멀리 퍼뜨리지 마. 어디까지 보내는 거야?
와, 돈 시원하게 뿌려주시네, 영감님.
그니까.
힙합이야, 힙합.
요즘도 Show me the money 이런 거 하나?
걸요?
딴 거, 딴 거 있음. 뭐였지? 그 티빙에서 하는 거? 랩퍼블릭인가? 무제한 사이퍼 모릅니까? 한 시간 동안 계속 랩함.
한 시간 동안 한다고 랩을?
우와.
한 명이 떨어질 때까지 계속 랩함. 약간 방송으로 치면 그거임. 무제한 방송. 둘 중에 한 명이 방종할 때까지 계속 방송하는 거임.
우와. 상점 아래 땅 파고 들어가서 나오면은 돈 먹어진다고? 이렇게요?
어?
근데 이러면은 어, 님들 이거 돈 퍼지잖아요.
해버렸지 뭐야.
근데 밑으로 내려갔다 올라오면 돈 자동으로 먹어줘요.
예.
어, 씨발 뭐야.
그렇게.
오! 어, 뭐야, 뭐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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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용암, 용암, 용암. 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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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오, 나도 볼래, 나도 볼래, 나도 볼래!
조졌다. 아니, 갑자기 용암이, 용암이 막 올라왔어.
그걸 죽, 죽는 건 아니네.
아, 이거 용암에 있으면은 블럭이 안 캐진다. 죽는 게 아니라.
좀, 조금 굳은 용암 이게 이렇게
오. 오, 용암이
용광로는?
훨씬 뜨거울걸?
올라와요! 티어님! 아, 밑에 저 발전기 빨리 설치해야겠다. 야, 이거 개무섭네, 저 오는 거. 설치했어요.
아니,
펌프 한 다음에 밑으로 더 내려가야 될 것 같아.
펌프. 아, 뜨거워!
아, 이거 바로 밑에 있어요. 언제 내려가 이거? 어, 이거 설치할까요? 더, 더, 더 내려가?
어, 나 여기 해놨어, 여기 해놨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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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어요?
어, 뭐야?
어, 됐다! 아, 못 올라오네. 올라오다 마네.
아, 딱 여기까지가 한계인가 봐. 그거 그냥 아래에다 펌프 하나씩 계속 만들면서 가야 될 것 같은데요?
네, 그렇다네요.
이걸 부수래.
어, 이제 마그마 없대요.
개 꿀꿀딸이고요.
근데 우리 이러면 이제 가면 되는 거 아니야? 끝났잖아.
여긴 일단 끝난 것 같아.
난 여기까지.
게르마님이 미래긴 하네.
피곤해.
오케이.
아, 그래.
고생했어.